안녕하세요. 천비궁입니다. 우리 소띠분들 정말로 정말로 죄송합니다. 죄송하고 이 하루하루가 근심 걱정이 떠날 날이 없고 또 매사에 중도에서 좌절되고 실패를 맛보게 되고 또 무엇을 하면 실패가 연속되고 성공은 하나도 없고 불행하고 몸만 아프고 어떻게 이렇게 말년을 보낼까. 내 신세가 이렇게 한탄이 되고 미쳐버렸어요. 그래서 말하는 저도 죄송합니다. 진짜 우리 소띠분들을 얼마나 고생 많이 했어요. 진짜 진짜. 그런데 이게 끝없는 연속이라 성공은 안 보이고 무조건 그냥 아무리 노력해도 성공의 기약은 할 수 없어요. 진짜 몇 번이고 이 생사의 기로에 서서 이? 남 좋은 일만 시키고 재주만 무지런히 넘고 결국에는 얻은 것은 배신과 병만 남고 정말 답답합니다. 우리 소띠분들. 진짜 진짜. 근데 우리 소띠분들이 그동안 걸어왔던 길을 제가 이야기한 겁니다. 근데 앞으로 지금 이제 계묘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좌절하지 마세요. 좌절하지 마시고 우리가 문제가 있다면 숙제는 분명히 풀어집니다. 그래서 풀어지니까 우리 소띠분들 어찌됐든 간에 어려서부터 철이 먼저 들었어요. 예? 어렵게 살다 보니까 철이 먼저 들었고 또 초년에도 그랬고 중년에도 그랬고 살라고 보니까 고생고생하고 이렇게 살잖아요. 근데 우리 소띠분들 이제는요 함박 웃음을 지을 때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 제가 뭐 무당인가 무엇을 해라 뭐 구슬해라 무엇을 해라 이런 요청은 드리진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딱 이제 100일 초라도 한번 키워보시고 내년 갑진년을 맞이하신다면 여러분들 갑진년에는요 물에 헤면서 금전이 쏟아지는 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소띠분들이 내년에 금전운을 좀 많이 보시고 행운을 좀 가져보시고 나도 이제 실패수가 없고 성공수가 이렇게 나를 따르니 이제는 내가 살만하구나. 그래서 우리 소띠분들 분명히 답은 있습니다. 우리가 숙제를 해갖고 학교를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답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없는 돈에 뭔 구슬해라 뭘 해라 뭘 해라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손은요 분명히 구슬 한 번은 해봐야 돼요. 되는데 여러분들 지금 구달 돈이 어디가 있어요? 먹고 죽을 약값도 없는데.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이 올해 남은 100일 동안이라도 초를 좀 키워보시고 내년 갑진년을 맞이하신다면 우리 소띠분들한테 이 성공의 궤도가 보이고요. 내도 이렇게 인생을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런 날이 또 나한테도 오다니 참으로 감사할 일이구나. 여러분들이 자화자찬할 일이 분명히 생긴다 그래요. 그래서 사업과 실패가 연속하며 여러분들이 살아왔던 인생이잖아요. 이? 뭐가 됐든 간에 직장생활에도 인정 못 받고 열심히 해도 인정 못 받고 미운 털만 박히고 참나 더러운 우리 소띠분들입니다. 그런데 이분들 중에서도요, 부유한 환경을 가진 분들 너무너무 많아요. 자기 스스로 자수성가한 사람도 너무너무 많고, 근데 일부 개중에 이렇다 그렇습니다. 근데 대부분 보면은 반반이라고 봐야 돼요. 반반. 사주 물론 이렇게 이제 통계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이 사주마다 틀리겠지만 소띠분들이 정말 그래요. 부모덕도 없지, 형제덕도 없지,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소띠분들이에요. 그래서 올 남아있는 계묘년에 백일초라도 한번 키워봐서 이 정성 들이고 이 해서 정성 손바닥 지문 달아지게끔 이 천비궁 할매가 빌어드릴 테니 정성을 드리고, 또 그래서 내년을 한번 맞이해 보시면서 엄청난 여러분의 소외의 한 해가 되기를 바라면서 하늘에서 이 재물복이 금전복이 황금 같은 돈이 우두두두두두두두 떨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한번 백일초로 한번 도전 한번 해주시고 한번 그 기원 한번 해드리라고 기도 한번 해주시라고 우리 소띠분들 열심히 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면 천비궁 할매한테 그냥 문의 주세요. 문의 주시면 제가 이 촛불로서 여러분들 불을 앞날을 정말 밝혀드리겠습니다. 소띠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힘내세요. 감사합니다.